안녕하세요, 유튜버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자, 그럼 이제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번 시간에 포탑을 다 지었죠. 이제 여러분, 해적들이 덤비더라도 싸우겠습니다. 해적들이 덤비더라도 조져보도록 할게요. <laughs> 그리고 제가 좀 진행을 했어요. 좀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스캐너도 만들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쓰는지를 모르겠어요. 스캐너를 어떻게 쓰는지를 모르겠습니다. 항법, 사수, 쉴드, 운영. <laughs> 어떻게 쓰다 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속도 좀 높이고요. 이제 다른 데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자원 좀 캐고, 이 게임은요, 딱 보니까 자원은 다 캤죠? 다 캤는데 보니까 아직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목표가 없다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목표가 그냥 계속 탐험하면서 일지 모으고, 그죠? 일지를 모으는 거대하고 갑작스러운 변화, 독립연구함선 메리 셸리, 뭐가 이게 외계인하고 조가 있고 뭐 이게 그런 거 있긴 한데, 예전에 시청자분께서 댓글로 남겨주신 게 있긴 해요. 뭐 거대한 뭐 보스? 아마 그랬던 것 같은데 <laughs> 아직 뭐 정확하게 컨텐츠가 아직 없어요. 이게 이얼리 액세스잖아요. 그래서 아직 컨텐츠가 그런 게 없고, 그 영구적으로 뭔가 이런 걸 만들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없어요. 결국은 무조건 이렇게 막 돌아다니면서 약탈하는 거, 약탈하는 게 목적이에요. 이게 뭐 그 최종 목적 같은 게 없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진행해 나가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좀 그래요. 어쨌든 함선 오고 있죠. 와도 상관은 없어요. 와도 상관은 없고, 이제 오면은 이제 과일 같은 걸 팔아볼게요. 그죠? 이런 거 많으니까 팔아서 이제 돈 좀 벌면 되겠죠? 그리고 하나 더 만들죠. 이제 재료 같은 게 많으니까, 재료가 많죠. 그러니까 하나 더 하나씩만 더. 맞죠? 그럼 여기서 거래하고 팔아요. 팔아, 팔아. 132원. 애매해. 안 팔아, 안 팔아, 안 팔아. 그런 거 팔면 큰일 나요. 이거 오케이. 355원이죠? 10개 정도 팔고, 그 다음에 우주식량은 필요가 없는데 안 먹어요, 이것들을. 오, 됐죠? 51원밖에 안 해? 나중에 파는 걸로 하고요. 여기서 파는 것들은 싸게 파는 것 같아요. 여기서 파는 것들은 싸게 파니까 우선 이번 시간에는 이거 팔고 수락, 그리고 한 번 더 팔죠. 또 못 파는구나. 됐어요. 그럼 이것만 파는 걸로 하죠. 몇 개 팔까? 아, 됐어, 됐어, 됐어. 이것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져오고 있죠. 스캐너가 뭔지 모르겠어요. 스캐너가, 아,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해보고 싶은데 <laughs> 괜히 이거 스캐너 작동했다가 적대되니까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안 하는 걸로. <laughs> 안 하는 걸로. 야, 어딨어? 거래하고 있죠? 거래했고요. 돈 벌리고 있죠? 이런 식으로 돈 계속 벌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제 거의 다 하고 있고, 10개 가져오면 되고. 와, 높다. 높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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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음. 이게 인양하면서 하는 게 좀 시간이 오래 걸려요. 영상으로 찍고 하기에는 이거를 인양도 해야 되잖아요. 시간이 오래 걸린다라는 거죠. 아, 그게 좀 아쉬워요. 그리고 이제 재활용 다 있죠? 다 만들었어요. 다. 이거 다 만들었고, 이거 다 했고요. 저장소도 있고 식량도 다 했고요. 전력도 지금 여기까지 했죠? 이거 만들면 되긴 하는데 이거 만들 공간이 없어요. 그닥 크지가 않아요.
빈 공간들이 많긴 한데 어쨌든 생명유지 다 했죠? 생명유지도 다 있고 시설 다 있죠? 주크박스 하나 만들어줄까? 박스. <laughs> 아, 이거 아닌가? 여기 아예 안되겠다. 아케이드 머신 하나 만들어줄까요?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죠? 하나 만들고 <laughs> 아, 게임도 해! 이렇게 하나 만들고 다 했어요. 다 했고 자원도 물 수집기. 어? 물 수집 장치는 공기 중에서 수증기를 다시 회수하여 액상형 물로 응축합니다. 배양판 근처에다 만들라고? 이런 게 있네요. 저희는 지금 정수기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정제, 야 해라. 물도 만들고 있죠? 그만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지금 11개나 있기 때문에 우선은 안 만들어도 이거를 아, 이거 한 번 더 하죠. 5개, 5개만 더 하고 여기도 5개만 더 하는 걸로. 여기는 시설 블록 하고 있죠. 이걸 그만 만들어야 되겠다. 이거. 지금 이게 전자장치가 30개 있으니까 그만 만들도록 할게요. 그리고 전기 소모되니까 중지하고 이 정도 맞죠? 예, 잘 되고 있고 물 만들고 있고요. 좋아요. 에너지퐁 계속 만들고 있고 됐습니다. 이것도 그러니까 인양을 하고 싶은데 이런 인양 같은 것은 나중에 하도록 할게요. 저는 섬 탐험 여행을 하고 싶으니까 자원도 많고 웬만한 건 다 만들었거든요. 아이템 제작 장치를 안 만들었네. 이거는 통 만드는 거 밖에 없어요. 금속 정지장치 있고 이거 만들어야 되겠다.
또 만들어야 되겠네요. 이 공간이 어디다 만들지? <laughs> 여기다 만들까요? 전기가 다 흘려나? 여기 전기가 닿네요. 여기다가 장짓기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선 접근 중. 전혀 무서워하지 않아요. 재료도 많고 하니까 조립장치 이것도 있죠? 있고 있어요. 쉘 fuser 없네요. 쉘 fuser. 이거만 만들면은 다 만들어요. 재활용 장치도 만들어야 되고, 재활용 장치, 벽과 우주복 도어로 둘러싸인, 여기다 만들어야 되는데 못 만들어요? 아, 이거 참. 여기다 만들 수 있겠다. 못 만드나? 얘네를 한번 거래하고요. 와, 이거 보세요. 300원까지 올라가죠? 이거 팔고, 많으니까 팔고, 허락한 다음에 다시 한번 거래. 많아요. 아, 가격 너무 떨어진다. 한 번씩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번씩만. 한 번씩만 하고 다음에 또 팔 건 없어요. Good. 됐습니다. 이것만 하는 걸로 하고 쉘 fuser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쉘 fuser. 이것까지 만들면 끝이에요. 여기다 만들까? <laughs> 안 되는구나. 여기다는 만들면 안 되겠네. 소음 관련해서 좀 안 좋기 때문에 저기다 만들면 안 될 것 같아요. 재활용 장치. 아, 재활용 장치 여기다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잠깐 멈추고 이동 되죠? 여기다가 짓는 걸로. 안쪽에다가 재활용 장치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되죠? 이렇게. Good! 만들 수 있는 장치는 한번 다 만들어야죠. <laughs> 만들 수 있는 장치는 싹 다 만들고, 그 다음에 셀퓨저를 여기다 만들면은 다 만들어요. 아이템 모든 것들을 다 만들고, 이렇게. 어? 아, 이 전기가 안 되는구나. 아, 이 전기가 안 되네. 여기 전기가 닿아야 되는데, 그러면은 전력을 바닥형으로 <laughs> 링크하면 되고요. 링크 됐죠? 여기도 우선 중지, 이것도 했어요. 우선 중지 많이 있으니까 중지 <laughs> 다 중지를 하고, 헬 이거 지금 함선도 잠깐만, 이거 13개 있으니까 됐고요. 재활용 이거 만들고, 그 다음에 이런 거 만들면 되겠죠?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저도 이제 여행을 떠나볼까요? 이것도 이제 11개, 이거 더 만들어야 되겠다. 10개 정도 더 만들게요. 오, 그러면은 저희 다 가져왔을 거예요. 가져왔죠? 이것도 해야 되는데 나중에 하는 걸로 하고, 이제 점프해서 다른 행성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러프. 해적들을 만나도 무섭지 않아요. 15번, 14번, 점점 줄어들죠? <laughs> 이쪽으로 와서 해적들, 자, 해적들하고 한번 해볼게요. 자, 회피 성공하네요. 회피 성공하네. 그러면은 여기도 해적이 있으니까 여기서 한번 해적이랑 싸워볼게요. 점프. 네 번째 행성이죠. 네 번째 행성.
빠밤. 해적 들어가면 싸워볼게요. 멀리다 놓고 한 다음에, 자, 그러면은 얘들이 일어나야 될 텐데, 우선은 이제 공격 시스템 여기 있죠. 이걸 클릭하고 이렇게 attack, attack, attack 이렇게 체크를 해놓으면은 되더라고요. 자, 그럼 이제 속도를 높여볼게요. 저기 지금 쉴드 깎이고 있고, 쏘죠? 야네 쉴드 깎이고 있고, 쉴드가 깎이면 도망가요. 그쵸? 전 쉴드만 깎였고요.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해적들을 이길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간단하게 이기죠. 무섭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해적들이 이제 포대를 3개를 놓으니까 <laughs> 완전히 잘 버티더라고요. 좋죠. 이렇게 해서 이제 다 끝났고, 여기서 이걸 좀 만들어 볼까요? 보세요. 떨어지죠. 그러니까 이걸 꾸준히 만들어 줘야 돼요. 이것도 연속적으로 만들어 줘야 되고요. 중지할 게 아니에요. 지금 이거는 전자부품을 계속해서 만들어 줘야 되고, 그리고 쉘 퓨저에서 이게 쉴드랑 공격에 들어가요. 에너지 쉘이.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만들어 줘야 되는 거죠. 이렇게 계속 만들어 줘야 되고, 보세요. 이렇게 하나씩 들어가요. 많이 들어가요. 그 다음에 이거, 그래서 이거는 계속 꾸준히 만들어야 되겠죠? 이렇게. <laughs> 해적들도 무섭지가 않아요. 초반 해적이라서 그러신지 모르겠는데, 포탑 3개로는 선제 공격을 당하더라도 충분히 가능해요. 전력도 괜찮고 해적들도 무섭지 않아요. <laughs> 도망가는 해적. 저도 점프를 해볼까요? 제가 갈 수 있는 곳이 현재 여기밖에 없는데 쫓아가겠습니다. 시스템 점프. 점프. 자, 같이 가. 오호! 열심히 도망가는데요. 야, 놀러와! <laughs> 일로와! <laughs> <laughs> 열심히 도망가죠. 여기서는 이제 여기 이거 중요하잖아요. 여러분 보시죠? 좀 이제 알 것 같아요. 초반에 이 기술 블럭을 빨리 캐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거 있죠, 이거 기술 블럭을 시스템을 빨리 갖추는 게 좋아요. 클래식 듣고 있고요. <laughs> 뮤직도 듣고 있고 좋은데요? 이거 진작에 해줄걸. 그러면은 여기도 캐고 캐고 산소 Let's go! 해적들이 와도 무섭지가 않습니다. 해적 덤벼! <laughs> 그리고 캐고 바로바로 이렇게 이동하도록 할게요. 캘 거 많으니까. 캘 거 많죠. 인양함 그런 함선들도 잘 관리를 해야 돼요. 가서 이제 이런 일지 같은 것도 찾아야 되고 막 찾아야 될 게 많아요. 그런 재미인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아직 이얼리 액세스라서 그런지 몰라도 그런 것이 없다는 거, 목적이. 그리고 아마 기술 같은 것들이 아마 업그레이드 하는 그런 게 있을 거예요. 지금 딱 이게 끝이긴 한데 이게 하나 생겼죠? 금속 정제기 여기 있고 웬만한 거 다 있어요. 방직기, 방직기 맞다, 방직기. 아, 와, 하나당 많이 만들어지는구나. 야, 잠깐만, 그러면은 보세요. 0.5개당 하나니까 한 덩이당 5개인 거죠. <gasps> 와. 그리고 여기도 배양을 뿌리채소로 하고, 이쪽은 고기죠, 다. <laughs> 이쪽은 다 고기 놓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아. 방직기 좋아요. 고기도 24개, 32개. <gasps> 많다. 여기만 캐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 이제 괜찮죠? 안정화가 됐다고 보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웬만하면은 안정화가 됐고, 여기도 하고 있고요. 재활용 장치에서 시설 조각 하고 있고, 하고 있고, 전체 조각 좀 이따 할 거고 하면 되고. 여러분, 어느 정도 이제 안정화가 됐습니다. 해적들이 쳐들어온다 하더라도 이제 제가 쫓아낼 수 있는 수준이 됐고요. 이제 이렇게 하면서 자원을 다음 시간에 여기 빠르게 빠르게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